대통령 빵 터지게 만든 경기도민 사업가. 반갑습니다. 제가 사실은 3일 전에 꿈을 꾸었습니다. 아니 김영인 여사님하고 이재민 대통령님이 제 꿈에 나타나서 저 보고 찹쌀, 찹쌀 가만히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웃음> <웃음> 우리 딸이 신청했습니다. 엄마 그 꿈은 로또 아니면은 대박이다. 그래가지고 제가. 평생 30년 동안 연구개발하고 대구 한의대에서 연구개발, 라면 먹으면서 연구개발했던 특허 수중 침대입니다. 그런데 뭘, 뭐라고요? 특허 수중 침대입니다. 발명 특허를 냈습니다. 예, 그런데? 예. 예, 그런데 집 팔아서 넣고 시어머니 아파트 준돈다 팔아놓고 했는데도 광고비가 모자라니까 물건이 너무 좋아도 팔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기도만 했습니다. 하나님께. 제발. 이 침대가 각가정에 밥솥처럼 들어가면 아까처럼 폐혈증으로 아픈 분들 고혈압으로 아픈 분들 그런 분들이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미추진에는 강남 병원에도 납품을 했었습니다. 대통령님부터 저한테 한대 팔아주십시오. <laughs> 쌀까만니를 주셨으니까 될 거라고 믿습니다. 다른 말은 많이 적어왔는데 제가 말빨이 없어서 할 수가 없습니다. 경기도 동구 우리 국회의원님, 시의원님들도 저를 도와주십시오. <laughs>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인터넷 네이버에 S.V. o 깨 시옷 좀 캐면 k 알 치면 다 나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어제 연락 받았습니다. 네. 특허지능원 기술을해서 세계 상을 준다고 <laughs> 연락이 왔습니다. 이게 잡살 가만히 받은 꿈이랑 동일하다고 봅니다. 감사합니다, 대통령님. <laughs>